조던 피터슨 교수가 학생들에게 불편한 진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Okay, so how smart do you have to be to be different things in life? Well, if you have an IQ of 116 to 130, which is 85th percentile and above, so I think it's 95. One person in 8 to one person in 20. Then you can be a attorney, a research analyst, an editor, an advertising manager, a chemist, an engineer, an executive manager, etc. IQ of 115, 110 to 115, so that's 85th to 73rd to 85th percentile. Copywriter, accountant, manager, sales manager, sales analyst, general manager, purchasing agent, registered nurse, sales account executive. If you look at universities, the smartest people are, they're above this. Who are the smartest people at university? What do you think? Mathematicians, physicists and mathematicians, right. 87 to 93. Messenger, factory production worker, assembler, food service worker, nurse's aide, warehouseman, custodian, janitor, material handler, packer. Now, what you're starting to see is that as you move down the hierarchy, the jobs get simpler. They're more likely to be assigned by other people, or they're repetitive. Because what IQ predicts to some degree is how rapidly you can learn something, but once you've learned it, it doesn't predict necessarily how well you do at it. And so the more repetitive jobs tend, people with lower IQs are more suited to more repetitive jobs.
맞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변호사가 되기에 충분한 지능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성공 포르노는 누구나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습니다. 대중들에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말해야 사람들은 계속 자기계발 콘텐츠를 끊임없이 소비합니다. 진실은 불편하고 대중은 진실을 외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진실을 정확히 대면하고 각자 인생에 적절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사실 제가 대표적으로 지능지수를 가져온 것이고 지능을 포함해 창의성, 성실성, 예민함 등 다양한 변수를 고려하여 적절한 직업을 선택해야 합니다. 노력하면 다 된다는 달콤한 말에 속아 적성에 대한 아무 고민 없이 끝없이 노력 탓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몇 해 전 창업 열풍이 불었습니다. 사업가는 대개 직장에서 못 견뎌하는 성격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에게 맞는지 시도해보는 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지만 적성이란 건 분명히 존재하고 같은 일에도 누군 즐겁지만 누군가는 지옥 같을 것입니다. 예상되는 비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지능에 대해 언급하면 노력 안 하려고 지능 탓한다는 것입니다. 일단 이 주장은 성공 포르노가 진실을 숨기기 위해 대중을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대중이 진실을 알게 되면 더 이상 노력하면 다 된다는 성공 포르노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을 숨겨야 하고 지능 탓하는 패배주의자들 이라고 공격하게 됩니다. 사실 이게 대중에게 꽤 잘 먹힙니다. 말이 되게 멋있거든요. 저는 어떤 핑계를 대거나 탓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사실을 말할 뿐인데 돌아오는 것은 감정적으로 흥분한 발언들입니다. 저도 압니다. 왜 노력 만능론이 주류인지. 대중은 이성이 아닌 감성에 움직입니다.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말이 훨씬 로맨틱하고 멋있습니다. 저도 감동 먹을 정도로 대단한 감언이설들이 많습니다. 재능 탓할 시간에 노력이라도 더 하는 게 낫다 라거나 재능 탓은 죽도록 노력해본 뒤 해도 늦지 않다는 둥 그럴싸한 말로 많은 사람들을 계속 그 자리에 머물게 합니다. 노력하면 된다는 말이 얼핏 사람들을 더 열심히 살게 하는 것 같지만 다른 전략을 세워볼 생각을 완전히 죽이고 계속 쳇바퀴를 돌게 합니다. 왜 동기부여를 전쟁 중인 군인이나 자본가가 노동자들에게, 사용하는지 생각해보면 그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노력 탓, 의지 탓하는 것이 훨씬 게으릅니다. 자기 인생에 아무 전략도 안 세워보고 방법도 안 바꿔보고 실패하면 의지 탓이라며 계속 같은 방법으로 도전합니다. 그게 가장 게으른 거 아닌가요? 자신에 대해 생각해보고 다양한 진로를 살펴봐서 시행착오를 해나가는 것이 훨씬 부지런한 것 아닌가요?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지능을 핑계대며 게으름 피우는 사람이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부의 사람들 때문에 진실을 쉬쉬할 건가요? 앞서 말했듯이 진실을 받아들이고 적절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훨씬 각자의 삶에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예상되는 비판은 지능이 높다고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비판은 전형적인 허수아비 공격의 오류입니다. 당연히 지능이 전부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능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연결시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 IQ가 130이라고 변호사가 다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민함, 성실성 등 지능 외에도 다양한 요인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능은 높지만 성실성이 떨어져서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한 사람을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지능지수가 일정 수준이 안 되면 변호사가 되기 어렵거나 그 집단에서 높은 성과를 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참고로 숫자에 집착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당연히 지능지수 검사는 불완전하고 딱 떨어지게 사람의 지능을 급 나누게 할 수 없습니다. IQ는 편의를 위해 가져온 개념일 뿐 저는 지능이라는 실제하는 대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돌아와서 지능은 속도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감성적 비유를 하자면 공무원 시험에 두 명의 사람이 모두 합격하더라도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처럼요. 지능이 전부가 아니라고 흥분하는 분들은 저희 주장을 지능이 높은 게 무조건 우월하다 라거나 지능이 높으면 무조건 성공한다 라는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파심에 얘기하지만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착각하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거나 컴플렉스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세 번째 예상되는 비판은 노력하면 지능조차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을 하는 분들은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로맨티스트입니다. 저는 그분들이 아마 성공 포르노 제작자이거나 거기서 푼 댓글 알바가 아닐까 진지하게 의심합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다 보니 알고리즘 추천으로 이런 영상이 떴습니다. 서울대 출신들이 공부에 대해 노력이냐 재능이냐 토론하는 영상 같은데 고정 댓글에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읽어보면 재능도 중요하지만 결국 노력이 재능을 이기는 경우가 제가 40년 넘게 인생을 살아보니 공부든 운동이든 예술이든 삶의 모든 분야에서 확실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는 수많은 분들도 재능을 타고나지 못했다고 절망할 시간에 1초 1분이라도 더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능이 없다는 한탄은 그렇게 죽도록 노력하고서도 실패했을 때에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걸 읽고 정말 충격 먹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나? 재능이 없다는 한탄은 죽도록 노력하고서 실패했을 때도 늦지 않다. 언뜻 남을 위하는 말 같지만 엄청나게 무책임한 말입니다.
자기 자식이 재능 없는 분야에 몇십 년 목매달고 있어도 계속 더 노력하라고 할 건가요? 흥미와 적성을 고려하여 전략적으로 살면 되는 것을 모든 사람이 전략도 없이 맹목적으로 살게 합니다. 다른 사람의 발전을 저해하는 말이라고요. 이 생각은 아주 위험한 발상이고 획일화 교육의 기저에 있는 발상입니다. 노력하면 다 서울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각종 시험 저득점자는 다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이고 노력하지 않았으니 게으른 패배주의자라고 매도하는 꼴입니다. 시험 저득자 중에서도 훌륭한 사람이 아주 많아요. 노력은 아주 고결한 것이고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다는 말은 고학력자나 고지능 직업군을 오히려 아주 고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나친 학벌주의이고 지나친 숭배입니다. 그들의 논리에 따르면 시험 등수가 곧 노력순이고 부지런한 순서이니까요. 그런 분들이 흥분해서 노력에 대해서만 막 말하는데 본인들이 말하는 노력이라는 게 무엇인지 정의조차 하지 않습니다. 노력은 100% 자유의지인가요? 그럼 더 노력하는 방법은 뭔가요? 동기부여 영상 많이 보는 건가요? 진지하게 되묻고 싶습니다. 노력하면 지능조차 극복할 수 있다는 사람 중 두 번째 부류는 지능지수에 대한 학술적 비판을 하는 분들입니다. 주로 가져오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결론적으로 지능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게 주장의 골자입니다. 당연히 지능도 변합니다. 교육과 환경이 좋아지면 당연히 높아집니다. 단 몇 가지 사실들을 짚어봐야 합니다. 높은 지능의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안 좋은 환경에 처하면 낮은 지능으로 살아가게 되지만 낮은 지능의 유전자를 가진 사람을 좋은 환경에 두어서 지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이 말이 절대 교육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질 높은 교육을 통해 그 사람이 가진 가능성, 유전자만큼 발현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교육이 없다면 사람들의 유전자만큼 지능을 높여주지 못하니까요. 그 외에 IQ가 높아졌다는 연구는 연습, 숙달을 통해 수치를 높였거나 특정 검사의 결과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실질적인 지능 상승 효과를 주기는 어렵습니다. 만약 그런 방법이 있었다면 전 세계가 난리 났을 겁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은 지능지수에 대한 학술적 공격을 잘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노력이 중요하다는 이상한 감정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노력은 아주 순결한 100% 자유의지인가요? 노력에 분명히 성실성이 요소로 들어갈 텐데 성실성 또한 유전과 환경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럼 어쩌자는 거냐? 저는 일반적인 경우에 지능검사를 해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숫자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따분하다면 지능이 남는다는 걸 알 수 있고, 너무 복잡하다면 지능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속해 있는 직업 집단에서의 위치를 통해서도 대략 알 수 있겠죠. 내 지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하여 직업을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각자 적성을 찾아가야지 획일화되어 모두 같은 곳을 향해 달려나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아직도 열심히 주장해야 하는 것이 개탄스럽습니다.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 지능과 맞지 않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는 정말 괴롭습니다. 적절한 직업을 선택하게 되면 동기부여 따위는 필요도 없이 의욕적이고 집중하게 됩니다. 다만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는 고지능의 사람들이 사회를 꽤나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사회에서 저지능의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불리한 점이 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대기업의 적성검사는 지능을 보기 위한 편법인 것만 보아도 어느 정도 가늠이 됩니다. 이 채널에서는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보다 개인의 실천에 가장 포커스가 있습니다. 일단 진실을 받아들입시다. 지능 유전자는 불공평합니다. 하지만 지능만 불공평하겠습니까? 온갖 변수들이 다 불공평하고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내 인생에 적절한 전략을 세웁시다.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는 언제나 옳습니다. 거짓으로 현혹하는 성공 포르노를 멀리하고 환경과 방법의 중요성을 알고 계속해서 점검하여 지속적인 실천을 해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실천이 지루하다는 진실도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이 쉬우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오늘 말이 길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진짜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림 받아보세요.